오늘의 재능 기부할 장소 고창 가평 노동길입니다.
맞아요.
수고하시네요.
올려주셔야지.
앞으로.
이게 옛날 집이라 라인이 안 맞고 막 이러니까 붙이는 과정이 엄청 힘드네요. 잘 붙이셨다. 휘어졌는데도 불구하고 라인을 맞추셨다.
형님 오늘 정수밥 더 많이 드셔. 뷔페 가니까요. 마음껏 드시면 돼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제일 좋은 곳이야.
헤이. 집중 안 하죠, 집중.
그건 함부로 말하면 안 돼. 다 필요해서 이만큼 넓힌 거야. 잠깐만요.
이건 섬세해야 돼, 섬세해야 돼.
잠깐만요.
남자는 못해, 이런 거.
내가 제3의 성을 가졌다고 그랬죠.
아, 내가 커밍아웃 했다니까. 야, 점점 실력이 늘는데, 이제.
오, 라인 맞추셨다.
군대나 여기나 라인 맞추는 게 중요하네. <laughs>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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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은 칼 쓰셨네.
<laughs> 역시 장비가 일하지 사람이 일하는 게 아니야.
아까보다는 라인 훨씬 좋아졌어요. 보기하고 영 다르게 사람이 깔끔하네.
그거하고 영 달라요?
아닙니다. <laughs> 말 실수했습니다. 내가.
지금 여기와 여기는 다른 세상 같아.
무한의 침묵 수행.
어.
네, 감사합니다.
이건 빠지?
그러니까
사람이 많으니까. 잠깐만, 자, 나 좀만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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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 라인 쪽으로, 라인 쪽으로.
아니요, 오케이.
왜냐면 들어야 되니까.
아, 뒤로 밀어.
자, 됐어요. 자.
겹치게 합니까?
네, 겹쳐야죠. 몇 센치?
몇 센치?
한 100mm.
10cm랍니다.
내가 몇 센치라고 하면 10cm라고 해야지. 100mm를 하면 쓰겠어? 아, 됐습니다. 됐어요, 됐어요. 살짝 놓고. 이제 저기 맛있.
쌀 저하고 하는 게 쉽다고.
하기 어려운 일을 해내셨지.
아, 자부들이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저거 하나 찍어줘야지.
네, 저 뒤에 혼자 계신 분이 외로이.
최고의.
네, 그냥 최고의 에이스야.
아트. 제가 이게 다시 다니까 소리부터가 틀리잖아.
쉽지 않은 일을 굉장히 어렵게 하고 생생내는 두 선수.
아, 이거 진짜 기술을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말한다니까.
이 물장은 어디 거야?
오, 역시 짱. 오빠 짱.
다 쏟았어. 씨.
사고를 치셨네.
이러니까 현장에 스태프들 데리고 오면 안 된다니까. 꼭 사고를 쳐요. 아, 좀 내가 쏟았어. 아이.
타일 말고 위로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우짜. 보자, 간다.
하나, 아, 셋까지 하면 절대 안 돼.
둘, 셋. 이쪽으로.
하나, 둘.
하늘씨. 일 몇 퍼센트 정도 됐나요?
45%?
45%?
60%?
45%랑 60%에는 꽤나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좀 가늠이 안 됩니다.
15%의 퍼센트가 왔다 갔다 하네요.
삐뚤어진 것 같은데.
천장 붙이고 있습니다.
이게 좀 풀어져도
CEO한테 얘기하지 말고.
우와, 기계다.
뭔가가 여기 있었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 계신데.
여기 주인 어른이 아이스크림 좀 사다 주는데 콘으로 사올까요?
좋습니다.
콘?
네.
좋은 걸로, 좋은 걸로.
그러니까 엄마들이 못 움직인 게 제가 사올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무리 천장 작업.
일단 끝에다 대고만 있으세요. 가부 댕기지 마시고요.
비닐.
가부 댕기지 마세요. 비닐 뜯지 마세요.
아니 어차피 여기에 맞춰.
아니, 뛰어서 다시 해.
아니, 거기 붙으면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걸 맞춰 그냥 나중에 맞춰. 이걸 재단에서 한다는 건
이제 진짜 마지막.
그러니까 이 사이즈가 여기 써도 되니까.
분업화가 좀 확실히 돼 있는 것 같고. 빵꾸.
Okay, I'm fine. 괜찮아. 괜찮아. 땡땡땡땡.
액자 정리, 그리고 여기 시계 설치. 짐이 하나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네, 맞습니다.
이렇게 전에 찍은 거 보면서 이렇게 하나씩 정리하고 있어요.
화재 경보기, 일산화탄소 경보기 이렇게 두 개.
정리수납을 다 해줘요.
원래 반대로 돼 있었는데 다시 고쳐서 달았어요.
원래 앞으로
액자도 원래 있던 것보다 한 곳에 모아서 정리했습니다.
우리가 집수리 열심히 해가지고 도배하고 막 해서
정리를 좀 해볼까요?
이게 어때?
그거는 그냥 빨리 건조시키려고 하는 거야. 한 방에 물을 다 빼도 금방 다 빠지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물을 땡겨가지고 더 이상 물이 안 내려가도록 한 거라고. 그렇지, 그렇지. 거기 이제 물이 같이 산다고 하는 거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했나요?
영상 보러 와줘서
기분이 좋아.